저 보다시피 여기서 저리 저 보이잖아요, 저게. 눈바닥에. 가보네 그거 보이고.
1949년 어느 해보다 추웠던 크리스마스 이브 날, 문경의 한 마을은 잿더미로 변하고 마을 사람들은 사살됐습니다.
총 맞은 자리.
그때 상징적으로 아기들 오늘 저기 한 걸 세우고 애들이 태어나 아직 이름도 짓지 못한 아이.
어린아이의 목숨까지 무자비하게 앗아간 1949년 12월 24일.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임산부 기억.
경상북도 문경시 석달마을이 고향인 최홍현 씨.
그렇게
서울 둘째 아들 집에서 1년째 생활하고 있습니다.
뭐 할아버지도 못 보시고 할머니도 못 보시게 뭐 가르칠 수도 없고, 어?
지난해 5월 뇌종양과 림프암 선고를 받고 10번의 항암 치료와 22번의 방사선 치료를 받았습니다. 힘든 병마와 싸우며 무릎 재수술까지 받아야 하는 상황. 홍현 씨는 1949년 12월 24일 그날 이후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집에는 아무도 없고 아버지는 이장 목옥주로 가시고 나는 혼자 있었어요. 그랬는데 아유, 막 웅성웅성웅성해요. 사람이 앞산에도 웅성웅성, 뒷산에도 웅성웅성. 뒷산에서 호각을 확 불게 앞에서는 질러 질러 매일 옆집에서 불을 지르 사뭇 니리고만 집집마당 안 댕기도요. 니리고만 타는 거라요. 아휴, 그래서 뭐 거지는 가만 볼게 막 여기 집에 불 타는데 왜 집에 들어앉았냐. 나오라고 막 감을 질러요.
있어야
느닷없이 들이닥친 사람들은 마을에 불을 지르고 홍현 씨를 비롯한 마을 사람들을 논바닥으로 내몰았습니다.
그래 생활을 했는데 그래 사촌 오빠가 저리
그리고 무자비하게 총을 쏘기 시작했는데요. 총탄이 빗발치는 곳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다 어느 틈엔가 기절을 하고만 홍현 씨.
이랬고 이랬고 걱정을 하시더라고. 그러면 지가 어린 마음에 그 일거 할매 이불 덮어 쓰고 있는데 그 이제 같이 있다가 덮어 쓰고 있다 이게. 그래 그 아줌마가 뭐 무슨 일로 이렇게 사람을 몰아놓고 이러느냐 할게. 고만 따발총인동 뭐 기관총인동 따다 놀게로 이 팔뚝에 피가요 뭐 살찜이 이건 이불 덮어 썼는데 어디로 티 들어오는지 막 이런 데로 살찜 떨어져서 막 손등에 오고 이 팔뚝에 오고 하더라고요. 팔이
얼마쯤 지났을까. 사람들의 아우성 속에 정신을 차려보니 홍현 씨는 팔에 총상을 입어 피투성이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 가슴을 안 맞았을 게 이 팔 손 때문에 이제 살았는 거래요. 안 그랬으면 이 가슴을 맞았으면 죽었을 겠지.
그 당시 아버지와 할머니가 총탄에 돌아가시자 11살 소녀를 보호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남은 사람들과 함께 마을 중석굴에서 밤을 지샌 홍현 씨.
그리고 그 이튿날 이제 해가 번번이 떠있게 오빠가 용공장에 나무 지고 일용 쓸려고 나무 지고 시장 가시다가 이제 날이 세게 올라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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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있지만 그 사람들이 또 와서 또 와 죽인다. 가자 가자 가시. 참 정신이 돌아오고 이게 녹고 있게 아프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못 먹고요. 못 먹고 이 살이 얼어가요. 녹고 있게로 아프기 시작하요. 정신 없었지요.
팔에 총상을 입고도 제대로 된 치료도 받지 못해 평생 총상 후유증을 앓아왔습니다.
평생 아프고 살죠. 평생. 그래 이제 살이 살아남았으니까 뭐 또 병원 갈라도 뒤로 갈 사람도 없고 또 가만 줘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고
치료비도 없고.
평생 이리고 살았어요.
일찍 어머니를 여의고 이어 아버지와 할머니마저 잃자 혈혈단신 홀로 남겨진 홍현 씨. 14살의 어린 나이에 시집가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봉양하며 살림을 도맡아 했습니다. 총상 후유증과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슬하의 오남매를 반듯하게 키워냈습니다. 느닷없이 찾아온 마을의 악몽 같은 시간. 그 기억을 온전히 가지고 있는 유일한 생존자 홍현 씨. 각종 병마와 싸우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치료가 잘 돼 남은 여생은 악몽 없이 행복하기를 희망합니다.
이 양반 다 하라고 한쪽 해도 500이. <laughs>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하면 야 한국에서 나를 이렇게 버리는가 싶었는데 내가 언제까지 살란지 이래가지고 자식들 이맘.
누가 이 11살 소녀의 꿈을 송두리째 빼앗아갔을까요? 1949년 12월 24일 오전 경상북도 문경시 산북면 상선암에 국군 2개 소대가 모입니다. 지난 1989년부터 문경 석달마을 사건을 취재해온 시사인 정희상 기자.
국회 공식 기록에 나와 있는데 두 개 소대가 이 상선암에서 합류를 해서 산 넘어서 석달마을로 들이닥쳐서 학살을 했다는 이제 그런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선암에 살던 당시에 주민들 가운데서 두 명의 젊은이를 차출해서 길 안내를 맡겼다는 그런 내용도 나오고, 그분들 지금 돌아가셨습니다만은 두 사람이 이제 이 동네에 살고 있었고, 그래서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된 최초의 군부대, 가해 부대의 이동 경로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출발지라고 볼 수 있죠. 학살을, 그 마을 학살을 향해 출발한 곳이 이곳 상선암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
상선암에서 산등성이를 넘어 만나는 마을은 최홍현 씨의 고향인 문경시 산북면 석달마을. 현재 과수원인 이곳은 지난 1949년 당시 24가구 127명이 오손도손 살았던 곳입니다. 하지만 크리스마스 이브 날 마을은 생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지난 2007년 진실화해위는 문경 석달 사건을 국군 2개 소대 군인 70여 명이 가옥 24채를 전소시키고 주민 86명을 집단 총살했다고 진실 규명했습니다. 마을은 사라지고 당시 상황을 알리는 위령비와 과수원만이 덩그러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예, 마을은 여기서부터고,
마을 있는데,
마을이 여기인데 여기서 반은 집이고 저쪽으로는 전부 논이 있었어요.
논이었고,
이 근방은 좀 논이었어요.
집은 산기슭 쪽으로 있으면서, 그러니까 이 논으로 불러내 가지고,
예, 산 쪽으로. 저기 저기다 논을 모아놓은 거지.
모아놓고 사람들, 마을 사람들을 전부 일로 불러내놓고, 이미 여기 언덕에다가 기관총 같은 거 배치해놓고,
예. 저짝, 저 위에 있어요. 그거 가면 보여.
전신 주위에 모아놨던데 요 위에 위치죠.
그날의 기억과 흔적이 70여 년이 되었지만 아직도 생생합니다.
여기서 걸어놓고 저리 싼 거요. 여 보다시피 여기서 저리 저 보이잖아요, 저게. 논바닥에. 아까전에 그거 본데. 여기서 걸어놓고 싼 거요, 여기서. 지금 여도 마을이 살면서 이 비대가지고 조금 이래 몇십 년 흐르면서 좀 무너졌는데, 여기가 요만큼 요 편하다 기관지 그 정도로 여기서 바로 보이잖아요. 바로. 요 짜서 오면 뭐, 그 바로 보여요.
석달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마을 주민들의 환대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군인들. 그들은 석달 마을을 빨갱이 마을이라고 단정하고 집에 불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이를 피해 나온 주민들을 마을 앞 논으로 불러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무자비하게 총탄으로 사살했습니다.
군인들은 그날 새벽 일찍 수색 정찰 임무를 맡고 활동 중이었어요. 그러다가 아침에 문경 석달 마을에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도착하고 나서 한두 시간 이후부터 이제 학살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마을 주민들을 그 눈 앞에 이제 모이게 해서 대규모 이렇게 살상을 벌이고 가옥도 불태우고 그랬던 것이고, 그런 와중에 이제 최혜정님하고 자기 형, 사촌 동생하고 친구들하고 이제 방학식 맞아서 오면서 군인들한테 붙잡혔고, 거기서 이제 2차 학살 장소가 되는 거죠.
1차 학살에서 살아난 사람들을 다시 불러내 확인 사살까지 했습니다. 당시 9살이었던 최홍락 씨.
저기서 기관총 쏘고 이제 거의 다 죽은 끝에 놓으니까 내려와가지고 여 내려오자마자 산 사람은 살려줄 테니까 일어서라 이러더래요. 그래가지고 산 사람 일어선 사람이 많대요. 그래가지고 그걸 다시 옆으로 옮겨가지고 확인 거기서 사살했다는 거죠.
그래, 이 차에서 제일 많이.
그때 할아버지 얘기 들어보면은 우리 내 엄마도 2차 학살 그 산 사람 살려준다 그랬는데 그 일어서는 바람에 죽었다 그러. 할 때 우리는 학교에서 이제 넘어오다가 지게 보고 아버지 요 길로 따라 내려오다가 아버지 요서 만난 거지. 길이 있어요, 중간에.
당시 방학식을 마치고 돌아오던 학생들과 마을 일을 보고 오던 청년들이 이곳에서 학살됐습니다.
여기 와서 우리가 꿀 앉으라 그러고 그래 뭐 여기서 다 당하고 같이 온 사람도 옆에서 다 죽고 이랬는 걸 뭐.
그래, 이제 아까 그 여기 경사가 지금 심하니까.
총탄에 맞고 죽은 아버지 시신 밑에서 기적처럼 살아난 홍락 씨.
사람들이 여기 바로 이 자리에 아버지 시신 밑에 깔려서 살았으니까 솔직히 여마 오마 이쪽에 보기가 싫어요. 내가 여기서 그 공포를 느끼면서 할아버지 올 때 이름 부르면서 어? 이진아 홍나가 그때는 그 소리 들을 때 그게 지금도 귀에 생생하고 아버지 이름은 안 부르더라고. 그러면서 여 올라올 때 울면서 올라오면서 부를 때 그때도 겁이 나서 바로 못 일어나죠. 그런 참사를 여 사람들, 응? 겁이 나니까 아버지 시신 때까지도 목숨은 살았으니까, 어? 겁이 나니까 옆에 총 쏘고 쓰러지는 걸 보지 않습니까? 그거. 어? 겁이 나도 그 또 죽어가는 그것도 다 목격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저런 게 처음에 엄마도 평생 적다가
이 마을 전체는 연기가 끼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 요 총구형 요거
근데
참혹했던 총탄의 흔적이 바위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물이 들어가지고 종이 이제 또
당시 어린 학생들과 청년들은 1, 2m도 안 되는 가까운 곳에서 사살됐습니다.
학생들 쭉 모아놨잖아요. 모아놨는데 옆에 옆에 뺑 돌아가면 군인들이 서 있었잖아요. 근데 저쪽에서는 원거리 한다 그러면 쏘면은 그거 이제 학생들만 맞는 게 저들 군인들도 같이 맞을 수가 있잖아요.
군인들 다
그렇게 못해요, 그거는.
1, 2차 학살로 목숨을 잃은 마을 주민 86명 가운데 12세 이하 어린이는 모두 26명.
저분이 있으면 부친도 막.
거기에는 태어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아 이름도 짓지 못한 아기 5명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그때 상징적으로 아기들 오늘 저기 한 걸 세우고 실제 정식으로는 이제 전체 위령비를 세워야 되는 건데 전체 피해자.
그렇죠.
예.
전체 위령비를 쏘아야 돼.
예. 근데 그 숙제를 아직도 못 하고 있는 유족회가 하셔야 되네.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 임시로 세운 원엄비.
최철친 3세, 박아기 1세. 그때 애들이 태어나 아직 이름도 짓지 못한 아이들도.
또한 사망한 마을 주민 중 65세 이상의 노인이 10명, 여성이 42명이었습니다. 전 가족이 몰살된 집도 5세대, 여성만 생존했거나 고령이어서 대가 끊긴 경우도 6세대나 됐습니다. 이처럼 참혹한 학살로 마을 전체의 가옥은 물론 곡식과 가축 등이 모두 불에 타 마을 전체가 초토화됐습니다.
할아버지, 엄마, 동생 이름도 안 지 최악이라고 있을 게래.
아기.
그 엄마 죽었는데 저절 줄줄 빨아먹고 이랬는데 뭐 그래 뭐 같지 않지. 그래 뭐 옷이 있나 뭐 먹을 게 있나 뭐 다 쳐대. 그래서 한게 용하지 뭐.
우리 어머니 혼자만 돌아가셨어.
먼저 돌아가시고,
그 아버지는 저 고향 개포 동성 그 형님이 그때 의사를 했었는데 그 형님이 큰 집에다 모셔다 놓고 그거 치료해주고 그것도 사지다가
아, 총을 맞으셨는데 부상당하셨고, 살아나셨고.
큰엄마하고 누나들하고 누나들 둘하고 그때 다 돌아가셨지.
아니, 설명이나 이해를 하자면 뭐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말로 광기라든가 뭐 폭력의 어떤 극한적인 상황이라든지, 그죠? 물리력을 자기가 갖추었을 때 어떻게 다른 사람을 지배할 수 있는지, 뭐 또 아니면 그보다 좀 더 순화시켜서 흔히 추정하듯이 마을 주민들 중에 그러면 공비나 빨치산을 도와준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예, 토벌 작전 중이었고 그 지역 인근에서 예를 들면 뭐 그런 사람들, 인민유격대와 관련해 가지고 활동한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수색 정찰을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10분 이해한다 하더라도 어린이, 그죠? 부녀자, 그 다음에 노인, 그리고 이런 사람들에 대한 살해 행위가, 무차별 살해 행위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동지섣달 추운 겨울, 현장에서 다행히 살아남은 마을 사람들은 군인들의 눈과 추위를 피해 중석굴로 갔습니다. 중석굴은 일제강점기 때 중석을 캐기 위해 석달 마을에 팠던 굴 중에 하나인데요.
이 지역에 그때 사변 당하신 분들이 집 다 타고 먹을 것도 없지만 집도 다 타고 없으니까 여기 굴에 와 여기 와서 생존자가 여기 와서 밤을 지새던 곳이에요, 여기가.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한꺼번에 잃은 홍락 씨. 아버지 시신 밑에서 살아난 9살 소녀는 한 맺힌 세월을 보내다 80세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가끔 이렇게 참 무척무척 생각하는데 아이고 목백이야 매일도 억울하기도 하고.
억울한 심정이 가슴 켜켜이 쌓였습니다.
아, 참 세상에 이런 꼬라지일 거예요. 어디서 세월 잘못 만난 좀.
석달마을 학살이 발생한 지 20여일 후 신성모 당시 국방부 장관이 김용 국민학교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살아남은 석달마을 주민들에게 위로금으로 100만 원을 주고 새 집을 짓도록 했습니다.
학교에서 비상소집을 시켜내더라고, 방학인데.
예,
그리고 저들 못 동으로 내려왔더니 뭐 청소해라 뭐 어쩌고 그러더라고. 한참 하고 나있기로.
예, 예, 장갑,
이제 뭐 장갑차라요. 지장 넣어서 이제 우리를 내려왔는데, 아니, 양반이 뭔데 저러고 싶어.
예,
그래서 뭐 국방장관이래.
예, 신성모 장관님, 예,
신성모라. 그래, 신성모 씨가 그래, 이제 우리를 양민들 그 학살된 석봉 그 이 동네 양민들 그 살아남은 분들 이제 불렀고, 운동장에 모이고, 우리 동네 모이고, 학생들 모이고 해가지고 해놓고 신성모 국방장관이라고 하면서 올라가지고, 조례당 올라가지고, 그래, 이제 강의를 뭐 이 얘기를 하더라고.
예, 예, 연설을,
그래, 위자료 참 불쌍하게 돌아가셨다 하면서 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하면서 위자료라 그래서 그때 돈 100만 원이지 내가 알기는.
예, 예,
그분들 지내가고 와서 이제 그래서 어느 정도 국방군이 죽였다 하는 게 확인이 됐어요.
예, 예, 예,
저도 어린 마음에도. 그 국방군이 왜 남한 사람을 죽였느냐 그러면.
예.
그때부터 문경 석달마을 사건에 대한 진실은 군과 경찰, 국가에 의해 철저하게 가려졌습니다. 학살된 마을에서 좀 떨어진 곳에 조성된 새로운 마을. 각 집마다 16,000원의 위로금을 나눠받아 33제곱미터 남짓의 일자형 흙집을 지었는데요. 70여 년의 세월이 흘러 그때의 형체가 남아있는 집 한 채. 사건이 발생하고 난 후 모든 것을 잃은 유족들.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후 삶은 그저 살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요만한 방 하나에 뭐 시식구 니식구 다 살고 또 뭐 여 강식이네가 또 여 살았거든. 상방에 또 강식이네 한 집 살았어 이게.
문경 석달마을 사건은 이후 수십 년 동안 은폐되고 왜곡돼 왔습니다.
2, 3, 6번지에서
당시 희생자들의 사망 사실을 기록한 제적 등본에는 아직도 공비들의 총살로 사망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딱 예, 총살로 인한 사망.
종비가 출몰해서 종비가 총살해서 사망해.
예, 총살에 사망했다고 다 그렇게 기록돼 있어요.
예.
홍락 씨는 삼촌인 고 최이진 유족회 회장과 문경 석달 사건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4.19 혁명이 일어난 후 관계당국에 여러 차례 호소문을 냈습니다. 하지만 5.16 군사정변을 일으킨 군사정권은 포고 제18호 발표 후 유족회 활동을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촌이 이제 그 뭡니까 그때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삼촌이 그 진정서를 여러 차례 이제 응? 정부 당국에 내고 막 이런 거예요. 그리고 그 호소문 처음에 그 호소문이라 해가지고 내고 이랬었는데 그게 이제 그때 이제 5.16 군사혁명이 딱 일어나면서 이거는 반국가적인 행위다 해가지고 잡으라고 이제 체포령이 내려진 거예요. 삼촌한테 내려주고 나한테 내려주고 한 거예요.
군사정권은 관계당국에 낸 호소문 중 일부를 반국가 행위라고 문제 삼았습니다. 이른바 폭오 제18호 위반 혐의로 경찰에 체포된 홍락 씨. 두 달간 구금돼 있었던 그는 학교에서도 제적당했습니다.
내가 서라벌 고등학교 다닐 때 그림을 그렸거든요.
예.
그림을 열심히 그려가지고 학폭으로서 진상규명을 해보겠다는 그 야욕이 꿈인데 밤낮주야 그림만 그렸어요.
음, 음,
밤낮주야. 학교 제적되면서 붙대고 다 뺏겨졌다.
아이고,
그림을 완전히 멀리했던 거예요. 그림도 보다 안 했어요, 진짜.
음,
이게 제2의 시련이고 제2의 죽음이에요, 솔직히 나한테는.
음,
아버지 시집 밑에까지 하면 죽었고, 두 번째는 그 그림 그리는 그 야욕이 완전히 좌절됐을 때 내 두 번 죽음이에요.
음, 음.
군사정부와 권위주의 정부 시절에는 아무런 활동을 할 수 없었던 유족들. 문민정부에 들어서 활동을 재개하기 시작했고 1993년부터 정식으로 유족회를 결성하고 그해 12월 처음으로 합동위령제를 지냈습니다.
공소시효가 이미 다 지났다. 굳이 공소시효를 따지는
사건이 일어나던 당시 어머니 뱃속에 있었다가 13일 후에 태어난 최홍달 씨. 어머니가 총상을 입었지만 다행히 생명에 지장은 없었습니다.
정부에서 선임한
그는 유족회 사무국장을 맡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게 다
지난 2007년 진실화해위는 문경 석달 사건을 진실규명하며 과거 국가 권력의 잘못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사건 관련 희생자와 유족들에 대한 사과와 명예회복 그리고 위령사업 지원 등을 권고했습니다.
돌아가실 때 정신적 그 상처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거 해갖고 돌아가시기 한 1년 전쯤에는 어제 뭐 하니까 뭐 텅텅 소리가 나면은
트라우마. 예. 그죠. 그런 일을 겪은 사람들이 트라우마가 나중에 생기죠.
비키라고 있으면 총 바로 맞으면 안 된다고 옆으로 비키라고. <laughs> 총, 예, 예.
돌아가시기 1년 전에.
그래갖고 상당히 그 고생을 해갖고 그때 환상으로 고생을 좀 54,
몇 세까지 사시다 가셨어요?
54살 때도.
4시에 돌아가요.
그때 일찍 가셨네, 그러면.
그지? 그러니까 52살 때부터 병상에 그 나중에 이제 처음에는 안 하더니 나중에 한 돌아가시 한 1년 정도 좀 너무 남았을 때부터는 그때 옛날에 그 하면 그때 하면 20, 한 5년 전이죠.
음, 음, 음,
그때 해갖고 아, 뭐 어디 저 어디 집 있는데 문경 있을 때 뭐 두드리는 소리가 탕탕 야, 이거 저 돌 앉아라 그 하면 바로 맞으면 큰일 난다고.
음, 음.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들이닥친 한 마을의 참혹한 비극. 철저한 은폐와 왜곡 속에 통탄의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아무런 이유도 모르고 영문도 없이 희생당한 이들의 명복을 빌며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기를 염원합니다.
이런들이 어떤 구실을 삼아가지고 애매한 민간인을 학살시킨다는 이런 건 뭐 두 번 다시 아니라 절대 있어서는 안 되죠, 이게. 응? 절대 있어서는 안 돼요. 이런 일이 왜 정부의 국가는 국민을 보호해야 되지 희생을 시킨다는 거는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건 뭐 말 자체도 나와서는 안 되죠, 이게.